안녕하세요, 후라이박입니다.
안녕하세요. 후라이박입니다. 아,
후라이박 집에 박윤아.
저는 후라이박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네, 원래부터 후라이박이었고 지금은 옛날엔 박동탁인데 지금은 후라이박.
아, 맞습니다. 원래는 그렇게 돼가지고 현재는 후라이박입니다. 자, 오늘은 뭐 하는 거죠?
오늘은 책을 또 <laughs> 읽어볼 거예요.
네. 아, 책을 읽은 거예요?
새로운 것도 있지요.
네.
힌트는 여기에 있을 것 같은데, 어, 여기
음. 어, 힌트? 자, 힌트 줘보세요.
아, 네, 상냥하자.
천천히 하세요. 긴장하지 마시고. 오, 뭐 적었어?
여기.
아빠 줘보세요. 여기서 말하는 힌트는 어, 책을 읽는 순서입니다. 순서. 아, 첫 번째는, 아, 옛날 거네.
응?
첫 번째는 루시는 백화점에 살아요. 그 다음 내 우산.
어, 내 우산 지금 있어요.
어, 내 우산 두 번째. 그 다음에 반짝반짝 목욕놀이. 오늘 이거 없네. 그러니까 우산만 두 번째로 읽고, 아, 아빠가 한번 봐볼게요.
아, 그냥 아빠 잠깐만.
꼬물꼬물 가고 있어요.
아빠 잠깐만, 내가 순서를 정할게.
네. 아, 잠자리에 드는 새 토끼. 세, 네.
얘는 첫 번째, 얘는 두 번째, 얘 세 번째.
네, 주세요, 그러면.
엄마 아빠처럼 하니까 아빠, 엄마, 애기. 한번 키를 재볼게요.
아, 키를.
키를 재보면 엄마 아빠가 쳐.
네.
그러니까 아빠부터 시작해볼게요.
아빠 먼저. 아, 제목은 잠자리에 드는 새 토끼입니다. 토끼가 세 마리인가 봐요.
대만,
아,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이거 알아, 몰라?
대만, 대만.
내용? 몰라?
옛날에 알아.
오! 지난번에 이거 한번 읽은 것 같은데?
응.
음, 음.
얘네들, 얘네들 다 다른 거야.
이제 자야지. 어느덧 잘 시간이 다가왔어요.
아, 얘는 이렇게 되고, 얘는 이렇게 되고.
음, 게임하고 있네, 게임.
아하.
토끼 세 마리가.
아빠, 그럼 얘가, 얘가 얘고, 여기 오십구 자잖아.
음.
보라색은 얘, 빨간, 아니, 그리고 빨간색은 얘, 얘는 얘, 그리고 이게 얘고, 그리고 이게 얘고, 그냥 이게 얘한테인데, 그냥 얘네들 바꿔야 되는데.
그렇지. 보라색은 애, 빨강색은 애. 음. 그렇지. 어. 음, 바꿔야 되겠네. 어느덧 잘 시간이 다가왔어요. 어? 토미는 장난감을 정리해요. 토라미는 내일 먹을 간식을 만들어요. 오, 토미는 장난감 지금 배 정리하고 있고, 토라미는 뭐 만들고 있지?
왜?
간식이 뭐야?
꿀간치.
꿀간식이야?
당근 꿀간치.
아, 당근으로 코코넛, 아니, 그, 쿠키를 만들고 있네.
당근 꿀.
근데 토토와 짹짹이는 숨어 있어요. 토토는 자러 가지 않, 않거든요. 아, 토미와 토라미는 이를 닦아요. 토토는 몰래 놀고 있어요. 오, 토미와 토라미는 옷을 벗어서 정리해요. 토토는 아직도 놀고 있어요. 음, 토미와 토라미는 목욕을 해요. 찰팍 찰팍 찰팍. 우와, 목욕 이렇게 이쁘게 하고 잠잘 준비하고 있네. 토토는 여, 여전히 자러 가고 싶지 않아요. 음, 그때 갑자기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요. 삐걱 삐걱 끽끽. 우와, 엄청 놀래. 무슨 소리일까?
아, 이거 엉덩이 소리 같아.
그래? 어, 어디, 어, 토토는 무서웠어요. 그래서 방으로 허겁지겁 올라갔어요. 양치질을 했어요. 목욕도 했지요. 잠옷도 갈아입고 침대로 쏙 들어갔어요. 토토야, 잘 자.
어렵다.
이렇게 토토도 다 잤네. 자, 잠, 잠자리에 드는 새 토끼 읽었고요. 두, 음,
네, 뒤에 보면 이렇게 책을 읽고 있고요.
네, 두 번째는, 네, 정리하고,
잠깐만. 여기가 책꽂이였지?
네,
왜 이렇게 거꾸로 돼?
음, 자, 두 번째는 뭐죠?
바로바로 내 우산.
매우, 어,
이렇게 이렇게 같이 읽을 거예요. 더하고 아빠하고.
음, 유라, 유라가 먼저 읽을 거야?
내 우산.
음,
내 우산. 빨간 우산은 내 우산. 노란 우산은 내 우산. 파란 우산은 내 우산. 우산을 뜨고 집으로 가요. 고준이 우산은 팽이에요. 보현이 우산은 보인다 보여. 짜증내니 우산은 잘 안 펴져요. 우산을 뜨고 집으로 가요. 까만 우산은 고구마 우산일까요?
음,
커다란 우산, 커다란 아빠 우산일까요? 우산이 없네. 나랑 같이 뜨자. 나랑
맞아요.
우산 뜨고 집으로 가요.
와, 어, 유라가 읽었습니다. 내 우산.
어, 힌트 어딨대?
힌트는 조금 있으니까 아빠랑 찾아보자. 아빠 먼저 읽어줄게. 내 우산. 와.
어.
있어? 어, 줘봐. 어. 빨간 우산.
맞아, 그런데?
내 우산.
잠깐만 볼게.
음.
맞구만!
어, 두 번째 내 우산 맞죠? 자, 그 다음에 노란 우산, 내 우산. 음.
아빠,
파란 우산, 내 우산. 이게 뭐지?
개구리랑
개구리 팔짝 뛰고 있네. 비 오는 날에 개구리가 많이 나오지. 음. 우산을 쓰고 집으로 가요.
집으로 땅.
룰루랄랄라 하고 집으로 가네.
그, 아빠, 남자는 그냥 남자 목소리로 해줘.
오! 그래? 고준이 우산은 팽이에요.
여자는 여자 목소리.
보현이 우산은 보인다 보여.
<laughs>
음. 짜증쟁이 우산은 잘 펴지지가 않아요. 우산을 쓰고 집으로 가요. 까만 우산은 누구 우산일까요?
아, 얘는, 얘는 감, 얘는 검년이, 얘는 남자야.
남자야.
응.
까만 우산은 누구 우산일까요?
<laughs>
어. 어? 커다란 우산은 커다란 아빠 우산일까요? 우산이 없네? 나랑 같이 쓰자. 우산을 쓰고 집으로 가요.
멍멍!
음, 멍멍이랑 같이 집으로 가고 있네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아, 책 정리하세요.
내 우산.
얼른 책 정리하고.
책 꽂아야겠다.
네.
책 꽂는 게. 자.
네, 마지막 제목은?
아빠, 잠깐만.
음. 왜? 뭐 하려고?
에짜.
음. 자, 마지막.
뽀글뽀글.
꼬물꼬물.
꼬물꼬물 난 꽁. 아.
꼬물꼬물 가고 있어요.
꼬물꼬물 가고.
어, 꼬물꼬물 가고 있어요.
아빠, 잠깐만.
어.
여기에
음.
어, 언니랑 오빠들이 좋아하는 이 브롤트.
아, 브롤스타즈. 이거 아마 누가 했지? 이거 브롤스타즈 스티커?
옛날에 태연이 누나가 줘가지고 이제 붙었다.
아,
이제 옛날에는 엄청 많은데 지금은 어디로 사라졌다.
아, 스티커를 딴 데다 붙여가지고, 아, 일단 한번 물, 읽어볼게. 아빠도 이건 처, 처음 읽어본 것 같아.
일단
꼬물꼬물 가고 있어요. 아, 음, 꼬물꼬물, 꼬물꼬물.
이거 오랜만에. 꼬물꼬물 꼬물.
아, 꼬리가 보이는구나.
어, 야옹인가? 어, 맞네.
음, 사뿐사뿐, 사뿐사뿐.
타부.
달팽이야, 안녕?
야옹이에요.
음.
야옹이.
오르막길을 꼬물꼬물, 꼬물꼬물. 아, 이건
코끼리.
코끼리 코.
코끼리.
음. 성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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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큼. 코, 달팽이야, 안녕? 음. 꼬물꼬물, 꼬물꼬물. 부지런히 가자, 가자. 이거는?
토끼, 토끼.
어, 토끼 이렇게. 토끼가 살짝 귀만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여기
토끼 귀죠? 토끼는, 아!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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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총. 달팽이야, 뭐하니? 내리막길을 꼬물꼬물, 꼬물꼬물 걸어가고 있네.
원래 달팽이는 비를 좋아하는데 이렇게 가고 있어요.
음. 떼굴떼굴, 떼굴떼굴.
뱀이?
달팽이야, 뭐하니?
뱀이 떼굴떼굴.
응. 쿵! 아야! 오, 굴러가지고 아야 했네.
뱀이
음. 꼬물꼬물, 꼬물꼬물. 휴! 다 왔다. 자, 책 정리.
뭐야?
대장이 하나 둘
유튜버 찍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간장박의 간장박입니다.
네. 자, 이제 책 정리하고 마지막 인사해야지.
어, 끝났어?
네. 끝났어. 책 다 읽었어요.
아, 한 번만.
오늘은 이렇게 유라하고 책을 세 권 다 읽었습니다.
아, 한 번만. 아니, 아이고, 아이고.
셋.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한 번만.
안녕.
안 돼! 먹고.
아, 율빈이가 책 하나 읽자고 하니까 책 그럼 어떤 거? 하나 가져와?
이거.
잘 시간이 이거 읽고 자야 되는.
아!
어, 그래. 줘봐.
아, 잠깐만.
아니 세 개나.
아, 뭐야. 둘 다 내용이 작은 거.
다, 그래. 원래 오늘 루시는 없어. 잠자리들은 세 마리 토끼 다시 한번 할게요.
네.
잘 들으세요. 아, 우리 집에 이런 사람이 있어.
네.
어, 잠자리에 드는 세 토끼.
네, 바로 박유비.
방구쟁이?
음, 자, 어느덧 잘 시간이 다가왔어요.
방구쟁이는 유란데?
이건
음. <laughs> 토미는 장난감을 정리해요.
왜? 내 시청자분들한테 말해야지.
토라미는 내일 먹을 간식을 만들어요.
아니, 왜?
아니 뭐가 옮겨서.
읽고 있잖아. 그런데 토토와 짹짹이는 숨어 있어요. 토토는 자러 가고 싶지 않거든요.
잠깐만 맞는지 한번 볼게.
그거 누구지?
토미와 토라미는 이를 닦아요.
오, 맞네.
토토는 몰래 놀고 있어요.
루찌는 백화점에 살아요.
토미와 토라미는 옷을 벗어서 정리해요. 토토는 아직도 놀고 있어요. 철퍽철퍽. 토미와 토라미는 목욕을 해요.
토토는 여전히 자러 오고 싶지 않아요.
맞아, 맞아.
막 밤인데도 이렇게 뭐 심벌들을 울리고 아주 그냥, 어, 그러고 있습니다.
아주 그냥 이런 사람은
그때 갑자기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요.
바로 쿵쾅쿵쾅?
삐걱삐걱 끽끽.
어, 열차?
토토는 무서웠어요.
아니야, 내가 확인합니다.
그래서 방으로 허겁지겁 올라갔어요. 양치질을 했어요? 목욕도 했지요. 잠옷도 갈아입고 침대로 쏙 들어갔어요. 토토야, 잘 자.
여덟 시인데?
여덟 시 빨리 자네. 끝.
어,
자, 오늘 이렇게, 어, 후라이박 누구죠?
간장박.
간장박. 여기는
심심박유라 선생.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심심 박유라 선생. 어,
원래 깜짝이 박이라!
깜짝이 박유라. 이렇게 책을 다 읽었습니다. 나중에 봐요.
후라이박! 후라이박!
안녕.
후라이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사랑합니다.
엄마, 엄마는 화나가, 화내가지고, 엄마는 양념박, 아, 양념김, 양념김, 양념.
아빠 빨리, 아, 아빠, 오빠가 핸드폰.
어.